아, 완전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휴, 굉장히 비가 이제 줄기차게 오려는가 봅니다. 어, 지금 이제 제 옥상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어, 걸이대 아이들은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제 베란다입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비가 이렇게, 어, 단비가 내려주고 있는데요. 어, 여기 패랭이 꽃들 있고요. 어, 금다육이, 청다육이들. 아유, 마사토를 뒤집어 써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요거는 옷의 기린초인데요. 이 아이가 물을 많이 먹었던지, 음, 햇빛이 저 부족하진 않은데 하루 종일 여기 들어오는 데고, 어, 물을 많이 먹고 새로 분갈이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성장세가 좋습니다. 지렁이 분변도까지 <laughs> 넣어줘가지고. 아, 그리고 이쪽에 아틀란티스, 어우, 굉장히 번식력도 좋고 성장세도 좋고요. 아, 그리고 또 요거는 이, 요거요. 어, 세이 꽁의 비름인데, 어, 지난번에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음, 한 가지에 세 개씩, 어떤 거는 네 개씩 올라왔네요. 이거는 네 개가 올라오고, 어, 이건 세 개, 이것도 세 개, 이것도 세 개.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자구들이. 거의 다 백 퍼센트 세 개 이상. 와, 대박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있던 거 제가 이제 위에 상면 부분 잘라놨던 것도, 어, 지금 전부 다, 어, 다 이제, 어, 뿌리를 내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요거 이제 뉴, 저, 진주 목걸이 요거 제가 이제 다듬어 가지고 전부 다, 어, 겨울에 자네들은, 어, 전부 다 떼어버리고 새로 식재를 했는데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아주 활착을 잘하고 있고요. 어, 요거는 설란 제가 너무너무 아쉬워가지고 하늘정원 깨, 그 깨비맘님이 나눔해 주셨던 게 영 안 올라오길래, 어, 두 포트 사다가 심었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어, 좀 몇 개는 죽고 이렇게 좀 대충 살았습니다. 그래갖고 새로 꽃도 피워주고 있네요. 어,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여기는 제 걸이대인데요. 조금만 이렇게 해볼게요. 어, 여기, 어, 걸이대 이쪽 편에 있던 아이들은 저거 이제, 음, 모기장, 어, 고추, 고추 건조망 저거 벗기고 이제, 어, 여기, 어, 비닐 커버를 벗기고 비를, 어, 비를 맞추고 있는데 지금 비가 이제 조금 소강 상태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 비 좀 맞추고 나서, 어, 내일도 비가 온다면 내일은 한번 아이들 새로 교체를 한번 해줄까 하는데, 어, 제가 어제 항암을 하고 와가지고 사 차 항암을 하고 와서 좀 많이 힘들어 갖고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요번에는 요걸로 이제 만족하고 그냥 넘어갈까 하기도 하고요. 어, 빗물 관수를 해주느라고, 어, 비닐 커버를 벗겨놓은 상태로 이렇게, 어, 올라왔고요. 어, 여기 콩분에다가 아이들 심어줘야 되는데, 아, 제가 지금 이제 사 차 항암을 하고 와가지고 조금 힘들어서 못하고 있답니다. 지금 우산을 쓰고 이렇게, 어, 영상을, 어, 촬영을 하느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우산은 좀 잠시 접어뒀습니다. 뭐 어차피, 어, 머리에는 등산 모자 책 넓은 걸 쓰고 있으니까, 어, 굳이 우산은 안 펴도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세차게 비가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비는 맞아도 보약이죠. <laughs> 다육이한테도 보약, 사람한테도 보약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있는 아이들 조금, 어, 생장점에, 어, 이게 이제 조금씩 물밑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빨갛게 그냥 놔둬 보려고요. 그리고 여기 백모단 굉장히 많이 나왔죠. 어, 이게 이제, 어, 겨울 동안에, 어, 베란다에서 완전 콩나물 같았었는데 이제 조금 다부지게 다져지는 것 같아요. 햇빛으로 올라오고 나서, 어, 물도 약간 들어주기도 하고요. 뭐 그리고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어, 잎장 크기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겨울에 이렇게 잎장 하나씩 모아뒀던 아이들이고, 어, 이제 이 아이들이 가을에 제가 잎꽂이를 했던 아이들인데 겨울 동안에 하나도 크지 <laughs> 않고 그래도 죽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모닥모닥 합식을 해놨는데, 어, 여기, 어, 요런 부분은, 아이고, 흔들립니다. 죄송합니다. 이 아이는 백모단 금입니다. 제가 잎장이, 어, 백모단이 물러서 이제 가는 바람에, 어, 잎장을, 어, 여러 개 놔뒀었는데 그 중에서 몇 개만 나오고, 여기도 이제 백모단 금이 있고요. 한 세 개인가 네 개인가가 이렇게 백모단 금이 나왔더라고요.
음, 그래도 이제 자손은 번식을 시키고 간 거죠. 요거는 러블리 로즈 같은데 생장점이 없어지는 것 같으네요. 요 까만 거는 지금 제가 지렁이 분변토를 <laughs> 올려놓느라고 지금 까맣게. 어, 요것도 백무단 금 같아요. 아, 조금 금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그리고 황금 세덤 이제 많이 활착이 됐죠. 요번에 분갈이 해줬는데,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있는 아이들 이제 뿌리를 받는 중이고요. 그 뒤에는 이제 바이솔들, 주얼리 바이솔, 뭐 블랙탑도 있고 거무줄도 있고, 뭐 요거는 꽃대를 올리는 것 같습니다. 요 뒤에 있는 아이도 꽃대가 올라올 것 같고요. 어, 이 아이가 아마 체리였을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인데, 어, 그래도 다행히, 어, 혼자, 어, 있지 않고 자구를 내, 내어주고 있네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가 러블리 로즈 금인데요. 어, 그래도 이제 조금 성장세를 타고 있네요. 화분에 심어놨을 땐 정말 비리비리하게 다 죽어가고 있었는데 이제 생장점에 보면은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역시 삽목판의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제가 몇 아이 꾸짖기를 <laughs> 해놨는데, 어, 좀 자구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꾸짖기 한 아이들은. 그리고 이제 에오니움 속도 자구가 나와주고 있고요. 어, 여기 이제 이런 아이들도 자구가 오고 있고, 어, 그리고 저쪽에 한번 더 나, 어, 이쪽으로 왜 왔느냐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 약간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오늘 비가 오면은 좀 세차게 바람도 많이 불고 그렇게 온다고 해서 여기에 있는 아이들, 요 초록초록한 아이들, 어, 설란인데요. 어, 하늘정원 깨비맘님이 나눔해 주셨던 그 혹시, 음, 파일까봐 흙을 조금만 더 돋궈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파이지 않도록, 어, 너무 야채 묻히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도 있고 뭐 이렇게 초록색으로 약간씩 약간씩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요 아이들이 이제 얼른 쑥 커져가지고, 음, 예쁜 꽃을 피워줬으면 좋겠고요. 어, 여기 이제 제가 적심한 아이들, 어, 여기 많이 자구가 나왔죠. 이게 아마도, 어, 홍매화? 홍매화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홍매화가 아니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자구가 좀 많이 나왔죠. 이거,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미란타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자구가 지금 하나밖에 안 <laughs> 나왔어요. 이거 밑으로 나왔나? 어, 여기는 그냥 실험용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적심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는 건데, 음, 여기도 이렇게 아이들 있고요. 아, 이름, 이름들이 전부 날라가가지고. 어, 그리고 요거 이제 뭐지? 요거, 요거, 요거 제가 잎꽂이를 했었는데, 크리스티 뷰티, 크리스티 뷰티 잎꽂이 지금, 어, 자구가 올라왔어요. 어, 지금 여기 있는 아이도 이제 자구가 올라왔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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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도, 음, 세 개를 제가 잎꽂이를 했는데 이것도 나오고 있고요. 어, 이것도 나오고 있고요. 세 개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 이제, 어, 잎꽂이가 잘 되는 모양입니다. 크리스티 뷰티가 조만간에 저렴해지실 것 같, 지실 거? 어, 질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는 아이들도 잎꽂이 아이들인데 이제 잘 커지고 있고요. 어, 역시 지렁이 분변토를 올려놓으니까 훨씬 더 성장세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옥상 다육이 비 맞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